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땅에 있어서 내 거룩한 산 곧 이스라엘의 높은 산에서 다 나를 섬기리니 거기에서 내가 그들을 기쁘게 받으리라. 거기에서 너희 예물과 너희가 드린 성물과 너희 모든 선물을 거하리라.
예, 어떤 은혜를 주겠다는 겁니까? 내가 거룩한 산에서, 너희가 거룩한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은혜를 내가 베풀어 주게 하겠다는 겁니다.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다시 하나님 앞에 제사하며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 때를 내가 너희에게 줄 거다. 그런 소망을 갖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산에 나가서, 다시 말하면 교회에 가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 예배하며 헌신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내가 줄 거야. 지금 힘들고 어렵다고 건강 잃어버렸다고 너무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는 말아라. 믿습니까? 믿습니까? 지금은 하나님의 교회에 나가서 예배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형편에 놓여 있을지라도 포기하지 말아라. 내가 다시 하나님의 교회에 나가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양하며 헌신하며 봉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줄 거니 낙심하지 마라.